단기대여금, 미수금, 선급금, 가지급금, 선납세금, 현금 과부족에서 출제된 기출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뭐 많이 출제는 되지 않죠. 낮은 급수에서 다 다루는 거니까. 자, 1번 보겠습니다. 본사 총무과 김영순 대리의 결혼 소요자금을 한 달간 빌려줍니다. 대여했죠. 대여금이 생겼다는 얘기고 현금으로 나갔네요. 이제 거래처에 돈을 빌려주면 단기니까 단기대여금이지만 종업원이죠. 종업원 주주 임원한테 빌려줄 때는 우리가 이걸 보고 임직원 등 단기 채권이라는 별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임직원 등 단기 채권, 보다 구체적인 명칭이 있으니까 그걸 쓰셔야 되겠고, 단기 대여금 쓰면 안 돼요. 거래처 걸고 금액은 500. 그리고 현금으로 나갔죠. 대변에 현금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임직원 등 단기 채권. 두 번째, 거래처인 동일 가구의 자금 사정이 악화되어 외상 매출금 중에서 외상 매출금이 있는데 당월 수금 대상인 1200만 원을 3개월간 연이자 10%로 빌려주기로 합니다. 대여금을 만들겠다 이런 얘기겠죠. 소비대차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외상 매출금 받은 걸로 하고 이걸 다시 돈 빌려준 걸로 하자 이런 얘기네요. 대변에 외상 매출금을 거래처 걸어서 빼고 금액은 그 동일한 금액만큼 3개월간 단기 대여금을 만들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처 똑같이 걸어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한이물산의 외상 매출금 500만 원을 한이물산의 외상 매출금이 500 있어요. 3개월간 단기 대여금으로 전환합니다. 똑같은 얘기죠. 외상 매출금 받아낸 걸로 하고 이제는 돈 빌려준 걸로 해서 이자를 받겠다. 금액은 좌변의 단기 대여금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래처 똑같이 걸고. 4번 보겠습니다. 장기 대여금이고 금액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다는 얘기는 거래처가 누구냐? 거래처가 없다. 그럼 계정별 원장을 뒤져야 되겠네요. 장기 대여금에 대해서 연이자 10% 이자를 계산해서 매년 말일까지 지급받기로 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약간 깨졌다. 다시 갈게요. 장기 대여금인데 연이자 10% 이자를 받기로 돼 있어요. 매년 말일까지. 그런데 12월 30일에 그 중에서 40만 원만 입금이 됐습니다. 이것도 안 가르쳐주죠. 일부만. 그러면 12월 30일에 일반 전표를 가서 40만 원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이자 수익으로 계산을 해놨대요. 원래는 1000만 원에 10%니까 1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12월 30일 날 40만 원만 입금돼서 이자 수익으로 잡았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못 받은 걸 어떻게 할 거냐? 받기로 된 날짜가 됐으니까 못 받았죠. 그럼 이제 미수금이라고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대변에 이자 수익 잡고 나머지 금액 40은 이미 잡았다니까 60만원만 잡고 차변에는 못 받았죠. 미수금이라고 합니다. 거래처는 없으니까 걸 수가 없겠고 60만원. 그 다음에 5번 보겠습니다. BC카드 회사로부터 2월 1일부터 2월 말까지의 BC카드 매출분. 자, BC카드로 팔았는데 그거를 미수금으로 계산하고 있대요. 미수금 차변에. 그래서 이 미수금을 가맹수수료 빼고 나머지가 보통예금 통장에 들어와요. 미수금으로 잡혀있는 돈을 빼고 대변에 미수금 거래처 걸어서 빼시고 금액은 2천만 원. 차변에 수수료, 가맹수수료 800번대의 수수료 써야 되겠죠? 수수료 비용 금액은 60만 원. 그리고 나머지가 보통예금 계좌로 들어옵니다. 다음에 6번 비품, 관리부의 비품입니다. 비품인 컴퓨터를 매각합니다. 3월 1일에 매각했고 그것에 따른 BC카드 결제대금 10만원 중에 그러니까 비품을 팔고 카드로 결제했으면 뭐라고 돼 있겠어요? 미수금이란 얘기겠죠. 상거래가 아니니까. 수수료 빼고 통장에 들어온대요. 차변에 잡혀있는 미수금을 대변으로 뺍니다. 거래처는 BC카드일 거고. 그래서 차변에다가 수수료를 빼고 들어오니까 수수료를 제외하고 96,500원이 통장에 들어오죠. 보통예금에다 먼저 돈을 넣으면 되겠다. 96,500원. 그리고 나머지가 수수료 비용이 되겠네요. 수수료 비용 800번대 관리부라고 그랬으니까. 7번 무사산업으로부터 원재료 3천만 원을 구입하기로 계약을 맺고 계약금을 10%를 줍니다. 뭡니까? 선급금이란 얘기네요. 차변에 선급금 거래처 걸고 금액은 10% 300만 원. 대변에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현금 300만 원. 선급금에 대한 얘기네요. 8번 대어물산으로부터 원재료 5천만 원을 구입하기로 계약을 맺고, 여기까지는 거래가 아니고 계약금으로 500만 원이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합니다. 당좌수표 나가고 차변이 선급금이라는 얘기겠죠. 선급금 대여물산 금액은 500만 원, 대변에 당좌수표를 발행하면 당좌예금의 감소.
9번 부산으로 출장 갔던 서인규가 귀사를 해서 3월 5일 지급한 3월 5일에 줬을 때 가지급금으로 처리했대요. 그 출장비 10만 원을 정산을 합니다. 이것도 실제 시험이라면 3월 5일에 들어가 보면 가지급금 10만 원 이렇게 처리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부족분 13,000원은 추가로 준대요. 돈은 10만 원 줬는데 더 쓰고 왔나 보죠. 그럼 이제 가지급금을 줬을 때 차변에 가지급금 대변에 현금 했을 거니까 일단 대변으로 가지급금을 뺍니다. 이제 그 금액은 실제로 시험장에 가서는 3월 5일에 가지급금의 거래처를 걸 때도 있고 안 걸 때도 있으니까 3월 5일 전표를 뒤져서 걸려있으면 같이 걸고 안 걸려있으면 안 걸면 돼요. 여기는 안 걸려있다고 치고, 자, 10만 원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차변에 출장비는 여비교통비 처리하시면 되겠지. 어디 사원이냐? 영업이죠. 그러니까 800번대에 여비교통비 처리하는데 13,000원을 추가로 현금 줘야 되니까 여기가 13,000원을 더 썼다는 얘기지. 11만 3,000원을 쓰고 왔다. 그래서 대변에 현금으로 13,000원을 더 지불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가지급금에 대한 얘기였고, 선납세금에 대한 얘기네요. 작년 4월 10일에 정기예금한 1,500만 원이 금일 만기가 도래해서 다음과 같이 이자 계산서를 보고 보통예금 계정에 대체 입금됐대요. 자, 정기예금이 1,500이고 이게 원금이죠. 자, 이자가 요만큼 생겼고 그리고 요 법인세를 뺀 나머지만 받게 돼요. 그러니까 1,500하고 여기 325에서 요거 뺀 나머지 금액. 이렇게 분개하실 때는 일단 정기예금이 만기가 됐으니까 대변을 없애버리고 정기예금 1,500을 없애고 그 다음에 이자 수익 다 잡고 대변에 이자 수익 다 잡고, 그런데 돈이 다 안 들어오지, 빠지고 들어오죠. 그때 쓰는 이름이 선납세금이다, 이런 얘기예요. 내가 법인세를 원천징수 당하는 경우 금액은 65만 원. 그래서 나머지만 보통예금으로 들어오는 금액이 요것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11번 대한은행으로부터 예금이자 46,750원이 보통예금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자, 이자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세율은 15%라고 가정하겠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 통장에 찍힌 이 돈은 원래 전체 금액 중에서 15%를 원천징수 당하고 난 금액이 46,750원이란 얘기예요. 전체 이자 수익은 이것에 두 개가 합쳐진 거겠지. 그래서 대변에 이자 수익을 잡을 때 이거 어떻게 계산할 거냐. 46,750원이 즉 전체 금액의 여기가 85%잖아요. 전체 금액을 계산하려면 나누기 85%, 0.85로 하면 돼. 그러면 전체 금액이 나와요.
전체에서 85%니까 그럼 여기가 이제 55,000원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 수익은 55,000원인데 전체 55,000원인데 요거 빼고 나한테 들어오는 거야, 통장에. 그래서 차변에 통장에는 저걸 뺀 46,750원만 들어온다. 그럼 그 원천징수 당한 게 뭐냐 라는 얘기죠. 선납세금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는 무슨 수학이 아니죠. 다 알 수 있는 산식이에요. 그래서 통장에 찍힌 전체가 다 이자 수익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 원천징수 당하고 난 금액이니까 그걸 합쳐진 게 이자 수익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12번 세무 1급에서 나왔네요. 정기예금이 만기가 돼서 2,300만 원을 원금 2,000 이자 300 중에서 이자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를 제외한 잔액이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원천징수 세율은 14%로 하겠다. 전체 이자는 이거니까 이것의 14%만큼이 원천징수 당하고 들어온다는 얘기네요. 일단 정기예금의 원금을 없앨게요. 대변에 정기예금을 없애고 2천만 원 빼고, 그 다음에 대변의 이자 수익은 300이고, 그죠? 전체. 그런데 이제 돈이 300에서 14%를 뺀 나머지만 들어오니까 300에 14%가 42만 원이거든요. 그게 뭐야? 선납세금이라는 얘기입니다. 선납세금 14%, 그리고 나머지가 보통예금 통장에 들어옵니다. 선납세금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현금 과부족에 대한 얘기네요. 장부상 현금보다 실제 현금이 부족해서 현금 과부족 계정으로 처리해뒀대요. 그걸 지금 12월 말에 정리하라니까 잘 보면 장부상 현금보다 실제 현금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장부가 많았죠. 그러면 장부가 많으면 우리가 장부가 많기 때문에 장부를 이렇게 제거했겠죠. 이렇게 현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얘가 아니라 현금 과부족이 이쪽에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차변에 있는 현금 과부족인데 그것이 4만 원 중에서 일부가 밝혀졌대요. 그러니까 차변에 있다는 걸 알고 대변으로 빼시면 되지. 대변으로 현금 과부족 4만 원을 빼고 32,000원은 판매 직원의 시내 교통비니까 여비교통비 800번대를 쓰란 얘기고, 그 다음에 잔액은 결산일까지 내역을 알 수 없습니다. 차변에 뭐라고요? 잡손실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잡손실. 그래서 우리 단기 대여금부터 가지급금, 선납세금 이런 것들은 주로 회계 1급, 회계 2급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이 출제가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문제가 몇 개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상단에 닫기 누르고 종료하겠습니다.